자, 이번에는 두 번째 거상을 찾으러 가보겠습니다. 자, 일단 마찬가지로 이제 검으로 빛을 비춰서 위치를 찾고요. 그 다음에 자, 이제 말을 타고 가겠습니다. 말이 오겠죠? 네, 아, 잠시만. 자, 그리고 아무래도 요번에 완다거상 리마스터 버전에서 이제 좀 혹평을 들었던 게 바로 이제 요 말 타는 거, 말 조정이 좀 어렵다라는 건데요. 예, 이게 아마 그 조작감이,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플스2 버전, 즉 좀 되게 안 좋았는데, 그 부분도 좀 이렇게 다듬어지지 않고 그대로 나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마 그 부분이 좀, 아무래도 좀 안 좋은 비판을 좀 많이 들었던 것 같고요. 근데 말 타면서 계속 싸우고 이러는 게 아니니까. 예. 자, 이제 어떻게 가야 될까요? 자, 아래로 일단 가야 되는데, 일단 요 앞에 있는 길로 일단 가보겠습니다. 네, 역시 말 조종하는 게 쉽지가 않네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완다거상의 이제 특징이라고 해야 할지, 네, 요 게임은 사실 보통 이제 일반적으로 게임은 이제 일반 잡몹이라고 하죠. 몬스터들 이제 좀 약한 애들 잡고 보스 캐릭터들을 잡고 이런 순서라고 보면, 완다와거상은 이제 그런 일반 몬스터들, 즉 약한 몬스터들을 잡는 게 없고, 이제 바로 이제 보스급을 잡는, 그런 이제 구조로 되어 있는 것 같네요. 이 광활한 맵을 사실 이동하면서 경치를 보는 거 말고는 딱히, 할 수 있는 게 좀 없는 것 같아서 좀 무의미하게 이동을 하는 게 아닌가, 네, 싶긴 하거든요. 근데 제작자가 나름 의도한 건 있겠죠. 네. 중요한 건 일단 제가 길을 잃었다는 거. 네, 지금 어디로 가야 될지 감이 안 오네요. 사실 원래 길치라. 하지만 일단 이쪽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찾은 것 같다라는 생각은 착각인지 아니면 진짜 찾은 건지, 아닌가? 일단 길을 따라 가겠습니다. 아마 진짜 길을 잃은 것 같은데요. 제가 사실 길치에다 방향치에다가 막 이래서 <laughs> 네, 이게 아, 좀, 오! 일단 제대로 찾은 것 같죠? 네. 가봅시다. 네. 제가 사실 게임을 그렇게 전문적으로 하는 건 아니라 그냥 좋아는 하지만 사실 이렇게 많이 깊게 파고들고 이렇게 하지를 못해서 그렇지만 일단 보기에는 그래픽은 되게 좀 좋아 보입니다. 제가 보기엔. 네, 이 정도면 제 입장에서는 사실 부족할 거 없이 아쉬울 거 없이 만족스러운 수준이네요. 역시 근데 말 조종하는 거는, 네, 사실 예전에 플스2 버전을 했을 때 사실 기억은 없고요. <laughs> 그냥 지금 일단 어쨌든 쉽진 않네요. 아마 그때도 지금이랑 비슷해 두 번째 거상이 있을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 건너편으로 가야 되는 건지 일단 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게 맞는 길일까요? <laughs> 사실 제가 게임을 하다 보면 특히 이렇게 좀 많이 헤매요. 그렇죠. 네, 또 헤매고 있는데 이쪽이 지금 괜히 건너왔나 보네요. 넘어왔나 보네요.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네, 아이고.
근데 이쪽, 아, 저쪽에, 네, 사실 제가 많이 길치긴 한데, 막혀 있지 않나요? 아, 어쨌든 찾았습니다. 두 번째 거상. 이제 첫 번째 거상을 잡고 나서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거상을 잡아야 된다는 거, 죽여야 된다는 게 참 뭔가 마음이 사실 편치는 않네요. 아무 이유 없이 그냥 어쨌든 거상 이제 살아있는 게 사실 마음 편치는 않지만 스토리상 또 해야 되니까. 네. 첫 번째 거상이랑 똑같이 발에 이제 뭐 있나 보네요. 보셨나요? 발바닥에 빛났었는데. 아, 그렇죠. 아, 그러면 아까 처음에 이제 무기 전환할 때, 오, 완전 보셨을지 모르겠지만 활이 있었어요. 활을 이제 쏘면 될 것 같은데, 자, R1 버튼으로 이제 활을 쏘면 될 것 같아요. 거대한 이제 거상이 저렇게 움직이면 실제로 하면 보면 얼마나 떨릴까요? 와. 자, 한번 잡아야 하는데 발을 어떻게 지금 맞출 수가 없고, 조금 전에 했던 것처럼 발을 좀 들어야 될 것 같은데 그래야 제가 좀 공격할 수 있지 않을까요? 설마 이렇게 살짝, 아이고. 오! 설마, 동그라미로, 자, 구르기로 이제 회피도 할 수 있죠. 아, 거상이 계속 저를 주시하면서, 아, 지금 그러니까 완다를 주시하면서 지금 따라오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떻게, 아, 그럼 뒤쪽으로 가볼까요, 이번에?
무엇이 유모.
아, 빛나고 있는 거. 아무래도 지금 잡지 못하니까 힌트를 주는, 아, 기회를 놓친 것 같네요, 이거. 아, 어떻게, 아, 참 막막합니다. 오! 맞췄어요. 아, 그러면 아마 이거는 그거겠죠? 뛰어 올라가라고? 이거 어떻게 가야 되나? 응? 아닌데. 아이고. 아, 여기 있다. 이 부분을 잡고. 아, 일단, 네, 얼떨결에 거상의 발바닥에 있는 약점을 맞추고 지금, 네, 거상 몸 쪽으로 위로 지금 올라왔습니다. 아, 진짜 거대한 스케일. 이런 거 보면 참. 자, 그 다음에, 이제 거상의 약점이, 네, 또 있어야 되는데, 저도 모르게 사실 이렇게 위에 올라와서 보니까 흥분하게 되네요. 오, 오, 안 돼. <laughs> 일단, 재밌네요. 어렸을 때 사실, 기억이 사실 거의 나는 게 아니라서 새로 하는 것 같은데, 이 뭐 어떤 부분 이런 느낌들은 사실 또 기억이 또 아예 없진 않으니까요. 아마 제가 고등학교 때 했던 것 같은데 진짜 엄청 많은 시간이 흘렀어요. 아, 근데 약점이 없는 것 같은데 지금? 여기가 아닌지. 아이고, 떠들다가 이거 일단 머리 쪽에는 약점이 지금 없는 걸로 보입니다. 그럼 꼬리 쪽인데, 어? 꼬리 쪽에도 약점이 없지 않나요? 약점이, 네, 약점이 지금 안 보여요. 아, 역시 뭔가, 예, 쉬운 게 없는 것 같은데 지금 어어어어, 큰일 났네요 지금. 어어, 어이구. 자, 일단 후퇴하고, 네, 약점을 한번 다시 한번 비춰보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잘못 눌렀고, 네, 약점을 비춰서, 또 도망가. 아까는 그러니까 뒷발 쪽에 약점을 공격했는데 이번에는 앞발을 공격해야 되나 보네요. 맞췄죠? 네. 뭐 어떻게 하라는 건지. 약점도 지금 맞췄고. 네, 지금 굉장히 막막합니다. 아이고. 일단 한 번 더 공격을 좀 해볼까요? 네. 발을, 아이고. 여기까지는 일단 어쩌지 했는데, 여기 자 타고. 근데 이거 아까 똑같은 거 같은 느낌인데, 사실 이거 지금 약간 멘붕에 빠졌습니다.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지금 감이 지금 안 오는데, 기억도 안 나고, 지금 무작정 지금, 아이고. 지금 제가 갈 수 있는 부분은 정해져 있지 않나요? 여기 이렇게 머리랑 꼬리인데, 일단 다시 한번, 오, 네, 다시 한번 꼬리 쪽도 가보고. 와, 이거 진짜 큰일 났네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자, 한번 일단 떨어져 봅니다. 안전하게. 아이고, 완다만 고생을 하네요.
이게 사실 아이고 쉽지가 않은데요. 근데 이게 좀 맞나 모르겠네. 이게 공격하는 게 발이 맞죠 지금? 근데 공격을 하면 쓰러지고, 아! 혹시 쓰러졌을 때 제가 뒷발 공격했고 앞발 공격했고, 근데 한 번씩 해서 혹시 쓰러졌을 때 뒷발해서 쓰러졌다면 앞발도 한번 공격을 해야 되는 게 아닌가 싶긴 한데요. 굉장히 지금 난감합니다. 지금 식은땀이 <laughs> 흐르고. 네, 빨리 생각보다 빨리 잡을 줄 알았는데 지금, 이거 어찌 해야 될지. 앞발 들고 일어서나요? 오! 아, 이런. <laughs> 네, 이런 발컨. 참 민망합니다. 잡아야 되는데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또 일어서 주면, 맞췄죠? 자, 그러면 제가 앞발하고 했으니까 이거 뒷발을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게 아닌가. 와, 이거 진짜 이거 답답하네요. 이거 이쪽이 아니구나. 이게 제가 하는 게 맞는지 사실 모르겠고, 그냥 하고는 있는데, 사실 또, 또 올라가봤자 괜한 또 헛걸음하는 게 아닌가 싶은데 따로 또 지금 방법은 없고 참 난감합니다. 일단 칼로 잠깐 일단 체력을 좀 회복하고, 어휴, 흔들릴 때는 R2 버튼을 눌러서 꼭 이제 잡고 매달려야 되겠죠. 어떻게 해야 되나? 근데 확실히 이게 제가 못하는 <laughs> 걸 수도 있긴 한데, 조작 부분에 있어서는 좀, 이게 많이 불편해. 오, 떨어져, 떨어져, 떨어, 이거 망했네. <laughs> 이거 이러다가 이것만 지금 몇십 분 잡겠는데요, 이거? 큰일 났네. 일단 알 것 같고, 이거 예상과 다르게 굉장히 지금 시간을 많이 소요하고 있네요. 간단하게 영상 찍고 쉬려고 했는데, 말 때문에 안 보여. 잡았다. 근데 이거 또 이러면 이거 참 어찌 해야 될지. 일단 올라는 가봅니다. 또 체력이 다 떨어졌는데. 빨리 빨리. 이거 어떻게 또 떨어질 것 같은데. 됐다. 네, 일단은 오! 어! 네, 저 때문에 진짜 완다만 너무 고생하는 것 같은데, 이거 오늘 안에 끝낼 수 있으려나 이거 모르겠네요, 이거. 이거 지금 난감한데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일단은 다시 한번, 네, 공격을 또 발을 들면, 네, 일단 공격은, 네, 여기까지는 지금 순조롭게 잘 되고 있는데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지금 감이 안 와서 굉장히 난감합니다. 이거 올라가는 것도 쉽지가 않네요, 이제. 너무 아까 어떻게 했죠? 됐다. 네.
저 어떻게 올라갔을까요, 이거? 뭐야. 자, 일단 회복 좀 하고. 아! 저 뒤쪽에는 일단 올라갈 수 있는 공간, 털 그게 있네요. 최대한 빨리. 일단은 다시 <laughs> 네, 여기서 회복을 하고 다시 한번 노려야겠어요. 오! 안돼! 아, 진짜. 이거 너무 식은땀 나고 이거 참 굉장히, 굉장히 민망합니다, 지금. 바람 같으면, 네, 이번에는 무조건 올라갑니다. 네, 이제 이번에는 어디, 네, 왜냐면 아까는 보니까 앞다리 쪽 부분에는 이게 털이 이제 이어져 있는 게 아니라 끊겨요, 도중에. 그래서 올라갈 수가 없었는데, 이제 뒷부분에는, 저 뒷다리 쪽에는 이제 털이 다 연결돼 있어서 올라갈 수가 있더라고요. 자, 아유, <laughs> 나름, 예, 보고 <laughs> 혼자 기특해 하는데 이제 검으로 해야 되나? 근데 검으로 지금 공격할 데가 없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분명히, 오, 아, 반대편? 오오오, 아, 요번에 생겼네요. 오, 제가 지금 하나 궁금한 게 사실 여지껏 했던 거랑 다른 게 없는데 왜 지금 생겼을까? 이제 하면서 사실 무기를 혹시 바꿔봤어요. 아, 그럼 맞네요. 무기를 제가 이 상태에서 올라와서 활을 드니까, 든 상태로 올라오니까 약점이 안 보였는데 이렇게 검을 바꾸니까 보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즉 검으로 공격할 수 있는 곳은 검을 들고 있어야 약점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는 이제 쉽겠죠? 네, 이렇게.
오. 자, 또 공격할 때 오래 있으면 이게 좀 더 세게, 예, 공격이 되는 것 같고, 다만 이제 체력이 지금 근력이라고 해야 될지 일단 체력이 좀 떨어지고 있으니까, 자, 일단 R2를 손에서 뗀 채로 회복하고 있다가, 자, 다시 이제 늘려서 공격을, 이렇게 좀 뭔가 깨달으니까 <laughs> 기분이 좋긴 하네요. 사실 좀 시간이 걸리니까 보시는 분들 입장에서 답답하기도 하고, 물론 저도 사실 민망하기도 하고, 예, 답답하기도 했는데 막상 또 이제 또 이렇게 뭔가 알아내고 하니까 내심 또 <laughs> 뿌듯한 면이 없지 않아 있네요. 이거 언제까지 해야 돼? 지금 위에 보면은, 예, 지금 거상에 이제 체력이 남아있죠. 예. 아이고, 참 사실 공격하면서도 내가 얘를 왜 공격을 해야 되나 하는, 사실 얘가 나를 죽이려고 한 것도 아니고, 약점이 없어졌는데 피가 남아있다는 건 이제 다른 쪽에, 사실 여기가 꼬리 쪽밖에 더 있겠어요. 한번, 오! 네. 역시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굉장히 기분이 좋네요. 사실 어떻게 보면 나한테 해를 끼치지 않은 전혀 상관없는 거상을 그냥 죽여야 한다는 게 사실 이게 좀 내키지는 않습니다. 좀 불쌍하기도 하고, 예, 어쨌든, 예, 두 번째 거상까지, 예, 잡았는데 과연 사랑하는 그 소녀, 즉 물론 이제 저주받았다고 했으니까 불쌍하기도 하고, 그래서 그 소녀를 다시 살리는데 나에게 아무런 잘못도 없는 이 거상을 죽여야 된다. 예, 이게 맞는 건지 아직까지도 사실은 잘 모르겠어요. 물론 이제 스토리를 진행하면서 다른 이제 숨겨진 또 이야기가 있을 수 있으니까 그렇게 본다면야 또 어떤 이유가 있다면, 납득할 만한, 예, 이유가 있다면 괜찮겠지만 아직까지는 어떻게 보면 그냥 무조건, 아, 무조건, 아, 무작정. 무작정이라고 하기도 그런가? 예, 일단 거상을 일단 죽여야 된다는 게 사실은, 예, 아직까지는 내키지가 않습니다. 예, 어쨌든 두 번째 우상도 일단 부서졌네요.
이게 좀 거상이 몇 개가 있는지, 예, 그거를 제가 몰라서 일단 뭐 이런 식으로 일단 진행을 하겠죠. 또 뭔가 얘기를 하려나 봅니다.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 거상을 잡으면 다음 하늘에 붙었은 거상. 네, 말하는 게 일단 뭔 말하는지 사실 그게 와닿지는 않지만, 네, 이제 오른쪽 스틱, R 스틱으로 이제 움직일 수 있고요. 자.